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으로 인한 경기 침체 등으로 생계가 어려워진 저소득 가구를 적극 지원하기 위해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긴급복지 지원제도를 운영합니다. 긴급복지 지원제도는 위기가구에 대해 한시적으로 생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기본 재산액을 준용하나 실거주 주거 재산을 고려하여 재산 차감 기준을 신설하였고 금융재산 기준을 완화하는 등 코로나십구에 따른 실직, 휴폐업의 사유로 생계가 곤란한 경우 생계비 등 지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접수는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삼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받고 있으며 긴급복지 지원에 따른 위기상황 관련 자료를 구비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쳐있는 계양구보건소 선별진료소에 주민들의 응원과 지원물품이 잇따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익명으로 보내온 건강보조식품부터 간식, 음료에 감동의 메시지가 함께 꾸준하게 전달되고 있어 힘든 여건 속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와 함께 선별진료소를 맴돌던 아홉 살 이삭이가 수줍어하며 선별진료소 간호사에게 말을 건네면서 손편지와 함께 마스크가 담긴 가방을 건넨 경우도 있습니다. 선별진료소 관계자는 지역사회의 많은 응원이 모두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며 감사의 마음을 갖고 코로나십구로부터 주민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삼월부터 시행 중인 보육지원체계 개편에 따라 모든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전자출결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전자출결 시스템은 원아가 등하원 시 출결 사항을 알에프아이디 카드 전자단말기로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 실시간 등하원 시간이 자동으로 인식되며 부모 또는 아동의 보호자에게 문자 전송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삼월부터 어린이집 보육 시간이 모든 영유아에게 적용되는 기본교육과 추가적 연장보육으로 구분되어 운영됨에 따라 아동의 등하원 시간을 자동으로 관리하기 위해 내달 말까지 전자출결 시스템 설치가 필수적입니다. 이에 따라 구에서는 전자출결 시스템 도입하는 어린이집에 전자출결 시스템 설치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전자출결 시스템의 도입을 통해 부모는 아이의 등하원 시간을 안내하는 안심문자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